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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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근데 어제 좀 당해봐서 알잖아. 짜증이 별로 안 나고 그냥 해탈만 남았어. 아, 근데 뭐지? 왜 이래 스무스하게 왔지? 뭐 제가 온다 했죠? 네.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빨리 와버렸는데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런 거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뭐 기대는 품지 마시고. 어? 어? 오케이. 뭔가 조졌다. 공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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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놀이. 아니, 아니. 오! 오! 아니야. 우리 방어진이 있어. 방어. 방어. 그렇지. 방어. 그렇지. 아니지. 그렇지. 방어. 후. 나 일부러 뭐 어려운 길을 갈 필요 없죠? 쉬운 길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 개발자는 그냥 악마 같아. 야, 머리 좋다. 어? 머리가 좋아. 자, 무난하게 왔고요. 너무 쉽게 깨버렸는데 이거? 뭔데 이거? 들어가. 이게 뭐야? 제발 저 폭탄이 발사되지 않기를 바라며 가겠습니다. 1차 시도. 네, 페이크였고. 들어가. 오케이. 아, 아니, 아니지. 아, 잠깐. 오, 오! 아니야. 아, 이 유튜브에 캐리하는 것만 올리면 이거 너무 심심하겠는데? 유튜브 거리가 없네. 아니, 있어. 나오지 말고 집 밖은 위험해. 응? 좀 있어봐, 좀. 응? 아, 좀. 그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 얼음 구역만 좀. 자기야, 자기야? 그쪽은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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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야? 아니야. 아, 자, 자. 형, 도와줘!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자기, 우리 잘해왔잖아. 할 수 있어. 이 땅의 길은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좋다.
미안해. 어? 그렇게 삐질 줄 몰랐지. 아, 아, 아이. 자기, 우리 무모한 도전일 수도 있거든? 근데 가지 말자. 그래. 가지 말자. 그래도 한번 해볼까?
자, 이쪽에서 자기를 띄어서 보낼 거야. 이렇게. 아, 자기 하기 싫었으면 그냥 말을 하지 그랬어. 자, 부탁한다. 제발. 그렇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